너무 좋아. 윤태진의 개인플레이. 안녕! 여러 가지 방송을 하고 있는 윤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의 마음만큼 실력은 늘지 않은 것 같아서 길게 못하고 하차하는 편이에요. I love game. <laughs> 이상. 저는 소리가 좋은 남자가 이상형인데 해안이라는 그분의 목소리와 음악 잘 보고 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남동생이 있어서 총 쏘는 게임 디아블로 지스타에서 알게 된 쿠키워즈 좀비고등학교 지워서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카카오레이싱. 쿠키워즈를 자기 전에 두세 판, 네 판, 다섯, 여섯 과도한 현질을 하지 않아도 다이아몬드도 많이 생기고 짱 좋아요. 쿠키워즈 레벨 32예요. 엄청 많이 했죠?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쿠키워즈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하죠. 네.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스토리 모드, 대전 모드, 여러 가지 모드. 제가 하는 건 주로 스토리 모드와 대전 모드입니다. 대전 모드를 가장 많이 하는데요. 레벨업을 하기 위해선 스토리 모드가 필수입니다. 꿀팁을 드리자면 스토리 모드 6-1에서 가끔 자동으로 해두고 볼일을 보곤 합니다. 그래서 아이템도 엄청 많이 쏟아지고 도넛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아주 좋아요. 근데 제가 알려주고 싶은 건 바로 이 대전 모드인데요. 진짜 사람들과 싸울 수 있거든요. 제가 지금부터 캐릭터들을 그려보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그려봤는데 똑같아! 정말. 이렇게 대전 모드에 입장하게 되면 곰돌이가 이렇게 캔디 안에 이렇게 별사탕도 있고 얘네들이랑 비슷한 애들이 이렇게 여기서 이제 대포가 막 쏟아져 펑펑. 얘네 원래 옆에 있는 애들인데 제가 너무 흥분한 나머지 중간에다가 다 그려버렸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비슷한 친구들이 똑같이 이렇게 있어요. 캐릭터들이 한 명씩 뛰쳐나옵니다. 중앙을 기점으로 쿠키들을 내보내면서 싸우게 되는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딸기 맛 쿠키라고 빙글빙글 돌아요. 이해하고 계시죠 다들? 두 번째로 좋아하는 쿠키, 사자 모양의 오셀롯이라는 쿠키가 있어요. 꽃 모양이고 앞발로 상대방을 이렇게 팍팍. 그럼 이쪽에서도 안 되겠다, 하늘 공격 이렇게 죽이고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중요한 걸 얘기 안 했어요. 얘를 죽이면 별 3개를 얻으면서 승리. 좋았다. 이쪽 팀이든 이쪽 팀이든 상대방의 진영을 다 무너뜨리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드디어 설명이 완료됐군요. 제가 또 정말 사랑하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달빛 요정 쿠키라고 달을 타고 다녀요. 드레스를 입고 웃으면서 마법을 부리는데요. 다수의 적이 있을 때 마법의 별빛을 내립니다. 샤라랑. 얼마 전에 또 예쁜 캐릭터가 나왔더라고요. 인어공주처럼 생겼어요. 정말 예쁩니다. 물을 타고 다닙니다. 상대방을 이렇게 바람으로 쏴, 물의 검으로 피칭. 캐릭터를 좋아하는 이유는 예뻐서. <laughs> 예쁜 거 좋아해요, 저. 목적이 있어야만 게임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자기 위한 게임 <laughs> 설득했다. 다시 스토리 모드로 가서 레벨업 엄청 열심히 한 다음에 다시 대전 모드로 계속 몇 판 돌리다 보면 만납니다. 딱 복수해줬을 때 그때 쾌감. 딱 구글 플레이.